김장하다가 제 허리가 뚝 하고 무너졌습니다. 그 순간 저는 왼쪽 다리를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. 설마 이게 디스크라는 건가? 근데 신기한 건 허리는 거의 아프지 않았다는 겁니다. 통증은 허리가 아니라 다리로 내려갔습니다. 엉덩이에서 허벅지에서 종아리. 마치 전기가 흐르듯이. 이상하죠? 허리가 아픈 병인데 왜 다리가 아플까? 의사가 MRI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허리 디스크의 첫 신호는 대부분 다리 통증입니다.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속으로 그럼 며칠 전부터 이미 시작됐던 거네? 사실 김장할 때 자주 하는 이 동작이 디스크를 조용히 밀어냅니다. 허리 깊게 숙이기, 무거운 배추 들기, 쪼그려 오래 버티기. 이게 디스크에게 가장 치명적인 세 가지 자세랍니다. 저는 그 신호를 무시했고 결국 김장 앞에서 주저앉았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. 그래서 오늘 말하고 싶은 건 단 하나입니다. 허리는 안 아픈데 다리만 아프다. 김장처럼 숙이는 동작 후 다리가 저리다. 그러면 지금이 바로 병원 갈 타이밍입니다. 저처럼 늦지 마세요. 아래 세모 버튼 누르면 자세한 내용이 담긴 영상 시청 가능합니다.